옆집이 이상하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신고자가 귀신인 공포게임 The Apartment next door. 시작하면 신고를 받고 VHS를 촬영하는 소방대원으로 시작합니다. 예? 왜 촬영하냐고요? 몰라요. 브이로그 찍나 보죠. 그렇게 신고지까지 도착한 저는 FBI 뺨치는 박력으로 문을 박차고 상남자처럼 들어가는데 어쨌든 신고를 받았으니 안쪽까지 조사를 하는데 별 이상한 건 없고 이상한 나무 판자가 있습니다.
벌써 무서워. 쫄았는데? 나무 판자로 여기 왜 막혀있지? 뭔가가 굉장히 수상합니다. 여기 나중에 복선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 공포게임 짬밥 레이더가 발동하며 나가려는데 닫혀있던 방문이 열려있습니다.
여기 문 안 열려있었는데? 헉, 실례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한 신문이 있는데 대충 23살 여자가 실종됐다는 지역신문입니다. 아무리 봐도 연관이 있을 것 같아 머리를 굴렁쇠처럼 굴리며 추리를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울리는 전화.
전화 왔어. 잠깐만.
지금 신문 쪼가리 보면서 멍 때릴 때가 아닙니다.
추리하고 있었다며. 딴 건데 내가 이거 받아도 되나? 나한테 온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일단 받아. Get out? 나가라고? 그가 오고 있대. 그는 널 찾아서 죽여버릴 거래. 너한테 야, 도망가자.
당장이라도 숨지 않으면 살인마한테 죽는다는 전화. 하지만 상남자 김팍스 숨으라고 한다고 숨도 안 쉬고 숨어야지.
야, 왜 뭐 있는 척해. 나갔어. 나가는 소리죠.
멍청한 살인마. 저가 집안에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겠죠. 저는 자연스럽게 문을 열고
문 잠겼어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왜
문이 잠긴 것보다 열리는 소리가 제 달팽이관을 더 소름돋게 했는데 다행히 화장실 문이었습니다. 뭐 귀신이 열어줬나 보죠. 별거 아닙니다. 야야, 그게 별거야. 어쨌든 화장실을 뒤지면 요런 부엌에 열쇠를 숨겼다는 쪽지가 있는데 어릴 때 보물찾기 고수인 저한테 열쇠 찾기 같은 건 수학 답지 보고 푸는 것만큼 쉽죠.
그건 푼 게 아닌데? 아, 여기 있다. 키죠? 키. 아!
네, 이때부터 이 방에는 알 수 없는 할머니 귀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일단 뛰는 심장을 부여잡고 얻은 힌트를 활용해 현관 옆 사진을 비틀어 아까 봤던 나무 판자를 열고 두근두근 비밀 공간에 들어가는데
형사를 해야 되나?
엄마, 너무 두근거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 그 23살 여잔가?
거꾸로 매달린 시체에 가까이 가니 뒤에서 들리는 신음소리.
살아있어. 미치.
이 상황에서 겁쟁이들이라면 매우 무서워하겠지만 저 김팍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뒤에서 들리는데? 아, 잠깐만. 아, 진짜 하지마. 아, 진짜 제가 잘못했어요.
겁먹는 모습을요.
누구 있어? 팔 보여. 안녕하세요.
근데 막상 다 돌아보니 다가오긴커녕 마이클 잭슨처럼 문워크로 사라지는 귀신.
댄서셨나?
어쨌든 가까이 가면 아까는 못 봤던 망치가 있습니다.
아, 뭐지 저 귀신은 내 편인가? 망치를 주고 갔는데?
이 망치로 아까 그 남자 대가리를 으깨라는 건가 생각하며 거실로 가는데
잉? 누구세요? 너 이 자식, 너 뭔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제발 저한테 이러지 말아요. 저 경찰이라고요. 저 님들 편이에요. 아, 뭐 아무것도 없잖아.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아, 자, 짜장면.
그렇게 개드립을 치며 부엌에 가면 혼자만 눈에 띄는 타일이 있는데 그냥 망치로 부셔버려. 잉? 어두운 테이프로 TV를 틀면 무슨 남자가 숨어서 여자를 쫓는 이상한 영상이 나오다가 갑자기 갈비뼈 엑스레이를 보여줍니다. 이때 저는 매달려 있던 시체가 생각이 났고 부엌에 있던 칼을 집어 시체한테 갔죠.
아, 죄송합니다. 아, 왜요, 왜요, 왜요? 아, 왜?
포켓몬 잉어킹 마냥 몸부림치는 시체. 하지만 살 사람은 살아야죠. 바로 열쇠를 빼내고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 나이스. 아, 나가자. 아, 제발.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아니, 미친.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경찰이니까 달리기는 빠르겠지. 원래 경찰 뽑을 때 달리기 그 빠른 사람으로 뽑잖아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
그렇게 저는 탈출하고 뉴스를 통해 범인이 잡혔다는 소식과 함께 게임이 끝납니다. 와, 해피엔딩 끝!